그 다음에 그 플래티넘이라 했죠? 아, 플래티넘 가고 싶다. 근데 님들 근데 그 마스터 가면은 뭐 선물 같은 거 줍니까, 여러 님들? 어차피 한 달 뒤에 다 초기화 되지 않습니까? 음, 가도 뭐 별로 좋은 건 없는 것 같은데. 아니죠? 네. 격신님 어서오세요. 뭐 좋은 거 같은 거 안 주죠? 뭐, 뭐야, 더블 킬 했네? 어, 리볼버에서 반샷 날 줄 알았는데. 아, 육, 육 달에 한 번? 아, 진짜요? 그렇게 오래돼요? 거의 일 년인데, 거의? 네 달만 그렇게 빼면은? <clears throat> 아, 그렇구나. 아, 그러면 할만하네. 저기 렉 왜 이리 걸리는지, 어, 제가 컴퓨터가 좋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렉 걸리는 이유는 뭐 컴퓨터가 안 좋으니까 <laughs> 렉 걸리겠죠, 그쵸? <clears throat> 챔스 끝나고 초기화됨? 아, 진짜? 아, 그렇구나. 아, 나 이번 챔스에 또 갈 건데. 지금 씨피유 어느 정도? 아, 그건 저도 잘 몰라요. 컴퓨터에 대해서. 제가 잘 몰라가지고. 육 차 때 갔다고요? 아, 그래요? 저는 구 차 때 갔는데. 얼마 안 됐죠? 네. 음, 근데 그 구 차 챔스 때 그 선물 받은 게 어, 좋지 않다던데. 그 사람들 말로는. 근데 저는 뭐 부스터가 무제한이 없어가지고 저는 뭐 개이득입니다. 네, 루치 부스터든 간에. 저도 구 차 감? 아, 진짜요? 그렇구만. 아, 이거 방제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과연 플래티넘을 갔을 수 있을까? 이렇게 하면은 어, 내 실력 보려고 막 오, 오겠지? 근데 욕하겠지? 내 실력 보고 나면. 안 먹고.
우리 팀 삼 못 했네. 템이 루찌 부스터 줘서 안 좋음? 아, 괜찮아요, 근데. 부스터 없는 것보단 낫죠, 그래도. 네. 그래도 공짜로 준 건데, 아, 이천 원 주고 갔다. 근데 십 차 때도 그거 투표로 하는 거, 아, 투표로 한다. 그, 뭐라 해야 되지? 그, 그거, 뭐냐. <laughs> 어, 인터넷 그거 해가지고 가는 거죠? 그 챔피언스컨 쿠폰 있어야 되죠. 십 차 때도. 아, 이거 또 졌네. 이거 실, 실버 갈 것 같은데. 나 지금 골드 한 번 가고 한 번 이기고 그리고 세 번 지고 있는데 지금. 챔스 어떻게 감? 그, 그 구 차 때는 특이하게 그, 그 선착순 천이백 명으로 이렇게 해서 갔습니다. 자, 서울이랑 멀어가지고 그냥 뭐 버스 타고 뭐 지하철 타고 갔죠, 님들. 소영 누나 아이. 아휴. 아, 떨어졌다. 아, 실버 됐어. 아, <laughs> 떨어졌네. 아, 나. 부터 하잉하고 나가네. <laughs> 뭐지? 야, 추천 감사합니다, 님들. 아, 이번 판 이기면은 골드 갈 텐데. 골드였다가 실버로 떨어졌네. 아, 뭐야, 또 됐어. 아, 아, 우리 팀 또 됐어. 왜 또 됐지? 저기 있네. 어, 나 지금 조금밖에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한 시간 방송했어요, 님들. 어, 나 지금 별로 안 된 것 같은데.
아씨, 저 다리. 아, 앞에 한 명 있나? 오, 잡았네. 한 캔 안 됐다. 아, 나 봤다, 봤다, 봤다. 오, 나이스. 좋아, 좋아. 기방, 기방, 기방. 아, 폭방 게이드. 아, 역시 이거 폭방이 있으니까 좋네. 음. 예, 설마 여기에서 역전되려고. 클랜원이요? 열일곱 명이었나? 그렇게 있습니다. 어, 뭐야, 우리 팀 왜 무시하냐? 저기 <laughs> 앞으로 가는데. 뭐야, 잡았네. 아! <laughs> 아, 우리 팀 이거 못 땄어. 아, 아, 우리 다 잡았네. 게이드? 클포 몇쯤? 아, 클랜 포인트요? 어, 제가 클랜원을 일단 뽑긴 뽑았는데, 어, 다들 참여를 안 해가지고, 아무래도 꼴찌지 않을까 합니다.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좀 이따 볼게요. 와라, 와라, 와라.
근데 님들 실버로 떨어지자마자 바로 이기면은 골드로 갈 수 있나요? 그거 궁금한데. 이거 이기면, 이거 이겼는데 골드로 가질라나? 과연 골드가 될까? 되면 좋겠는데. 호! 나이스 샷! 골드로 갔습니다, 님들. 크으, 게이드. 골드로 갔습니다, 님들. 저, 일단 클랜원은, 음, <clears throat> 어, 클랜, 뭐야? <laughs> 나 진짜 없어졌다. 어, 클랜 원분들이 다 나갔네. 음, 일단 열한 명 있고요, 클랜원은. 어, 이거 어떻게 보지? 아, 클랜 포인트는 만 육백십오 포인트입니다. 네, 이거 높은 건가? 낮은 건가? 음, 음. 됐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또 지면은 이제, 어, 실버로 가지거든요. 아, 이번 판 이겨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아, 뒤에 있다. 아, 이거 질 것 같아. 아, 나. 응? 나보고 한 거? 지도 못하면서 오지네. 아, 한 번 죽었다고, 어, 남탓 오지네. 던진다고? 어, 던지면 지만 손해지 뭐. 그러면서 안 던지네. 님들아, 솔직히 던진다는 말이, 야, 마우스 놓고 그냥 잠수 타겠다는 말 아닙니까? 어, 지금 이게 던지는 행동인가? 어, 막 던짐 던짐 거리는데, 어, 또 막 한 명 죽이고 있고. 아, 스틸 있네? 개자식.
아, 아, 따였다. 에휴, 이보라 하네. 어, 렉 걸렸어. 어, 나이스. 잡았고. 어, 판캔, 판캔. 아, 못했어. 아, 이거 판캔이 안 되네. 이렇게 팡하고 이렇게, 팡하고 이렇게. 이게 잘 안 되네. 나이스. 아, 우리 팀 아미야. 돌캔 가버리네. 어. 아. 아, 그래서 아부리터네. 아, 잠깐만. 나이스. 느팡 해야 돼, 느팡. 아이씨, 야, 느팡 해야지, 멍청아. 아. 대가리 총 맞았나? 물총 맞았나? <laughs> 어, 여기로 오네. 어! 아, 이거는 나가서 따여줄 것 같은데? 나이스, 좋아. 후! 게이드. <laughs> 구실에 또. 아, 진짜 뭐, 마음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냐. 응? 나이스. 자, 이제 실버로 안 떨어지겠다. 이제부터 빡겜 가면 돼. 울팀 구실하네.
아, 미스터리 버블. 아, 미스터리 버블 일 번 갑니다. 음, 아, 이 번 할걸. 까비. 어, 내가 뭐 할라 했더라? 아레나나 해야겠다. 음, 잠시만요. 인터넷 좀 들어가야겠다. 아, 렉 걸렸어. 아, 인터넷 괜히 켰어. 렉 걸렸는데? 어, 됐다. 자, 폭 던져주고요. 무조건 맞습니다. 어, 안 맞네. 어, 뭐야, 스나이퍼, 스나이퍼. 어, 어, 뭐야, 잘하는데? 어, 내가 스나한테 지다니. 그것도 근접해서. 아, 이거 내가 실수했다. 오씨! 두 명 다 있어. 나이스. 좋아요. 좋습니다. 나는 여기에 기방해야지. 어, 기훈이님 어서오세요. 어, 처음 보시는 것 같은데. 네, 반갑습니다. 오, 부럽다, 골드. 아, 저도 골드 아까 방금 갔어요, 니마. <laughs> 음, 아니, 그래도 다이아 가고 싶은데, 음, 아직 골드밖에 안 됐습니다. 우리 팀 기지에 있나? 전 플레이입니다, 유유. 부러워요. 저, 저 나쁜. 저 나쁜. 어. 비제이 약 올리기 대전 지금 하는 건가?
어? 와, 이걸! 야, 심각했는데? 왜 돌해? 나 기방했는데? 뭔 소리지? 아, 근데 어? 어? 어, 어, 나이스. 여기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? 없네. 요즘은 골드 보기 어려워요? 그러면은, 어, 음, 아레나, 어, 그냥 잠수 타고 있으시면 됩니다. 네. 그, 그럼 그 보기 어려운 곳에, 어, 어, 가게 되죠. 기방하자니. 근데 솔직히 골드 보기 어렵다고 얘기하시면은 마스터 보기가 더 어렵지 않나? 그렇게 얘기하시면? 무승부면 좀 그런데. 오! 오! Nice, nice, nice. 잡았어. 게이득, 좋아! 좋아, 좋아, 좋아. 이겼다, 이겼다. 어, 잠깐만. 잠깐, 잠깐만, 잠 아니, 아니. 아. 이, 아, 이길 줄 알았는데, 아. 무승부했어. 님이에요. 아, 나. 아, 그래도 지지 않아서 다행이네. 아, 반들반들님이랑 또 됐네. 아, 또라네. 이분 잘하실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은데, 다우여서. 음. 어, 잘할 것 같아. 아, 내 폭에 내가 맞다니? 어, 뭐야.
오오오. 아, 반샷. 어, 우리 팀 help, help, help. Nice, nice, nice. 돼지 됐어. 아, 우리 팀 돼지 됐어. 어, help, help, help. 아! 아, 또 돼지 됐어. 와, 씨. 저, 저쪽 팀 욕하고 있네. 나 욕하는 줄 아는데. 어, 씨. 이나린님 리아이. 어서오세요. 와, 우리 팀 잘해. 다운데. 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다 죽인 줄 알았는데. 나 그래서 오 거리고 있는데 죽었네. 아, 나. 뭐야. 이거 또 실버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음. 나이스, 좋아. 미끼 성공. 게이드. 어, 어어. 괜히 나갔나? 아, 우리 팀 오시지. 아, 좀 늦게 왔다. 어, 저기 있네, 저기, 저기. 어, 마지막에 이거 한 이십 초 남았을 때 이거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네네. 아, 삼십 초 갈래요?
단독으로 행동하지 말고 동료와 함께 싸우세요.
아, 이십에 갑시다. 오케이.
오, 왜 저쪽 팀이 도로지? 막타 때릴 거 알고 왔나? 나이스, 좋아! 오! 게이드. 아, 이걸 이기다니. 나 질 줄 알았는데. 음. 아, 아직 몰라. 십 초 남았어. 아직 몰라. 십 초 남았어. 오, 이거 우리 팀 따이면 죽는다. 어. 게이득? 나이스 샷. 아, 오졌다, 오졌다. 와, 나 이제 실버 갈 거 같구나 했는데, 어, 이겨버렸네. 음, 게이득. 어, 소원 쿠폰. 근데 님들 이거 소원 쿠폰 이걸 진짜 주는 겁니까? 어, 이렇게 해서, 뭐뭐 당첨된 아이템은 다음 주에 중복되어. 뭐야. 당첨 후 십 일 이내 아이템, 아. 매주 금요일에 그 이거 한, 뭐 준다네. 랜덤으로. 그럼 나는 캡틴 크로우. 근데 뭐 뽑힐 확률은 별로 없지 뭐. <clears throat> 일단 추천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은, 어, 제 방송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어, 삑사리 났어. 자, 일어난 지 별로 안 돼서, 아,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, 어, 말을 별로 안 해서. 네네. 욕은 하지 말아요. 어, 뭐야, 언제 왔대? 아, 우리 팀 계속 죽어. 아, 폭 없다. 어어어. 아, 반샷. 오, 아, 태어났어. 아, 무승부 만들 수 있었는데. 나이스. 아무도 없지? 일단 폭방이 있기 때문에 폭탄은 걱정 안 해도 돼. 온다, 온다, 온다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아, 까비. <clears throat> 아, 우리 팀 그래도 적, 어, 막 멘탈이 강하시네. 막 원래 여기에서 따이면은, 아, 우리 팀 뭐하셈?